자, 안녕하세요. 주말에 잘 쉬고 계십니까? 날씨가 점점 흐려지는 거 보니 오늘 오후부터 비가 올라나 봅니다. 그것도 그거고, 오늘은 어제 이제 말했던 간바루가의 신고식 영상인데, 요게 간바루가의 세계 메카 포스터 보이시죠? 고타이거, 마이글, 그리고 킹엘레펀트, 이 세 개의 메카가 하나 둘 셋 위아래로 세로 서서 합체하는 그 메카고, 요것도 엘드란 시리즈의 한, 제가 기억하기로는 두 번째 시리즈로 기억하거든요. 두 번째 시리즈. 이 합체, 변신 합체하는 그 순서가 따로 있더라고요. 설명서에 있어가지고 설명서에서 한번 보고 변신 합체하는 거를 한번 연출을 하나씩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서 첫 번째 주자가 가운데 고타이거죠. 주인공 고타로가 그 탔던 그 메카기도 하죠. 탑승해 조종했던 메카. 자, 그러면 슬슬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변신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합체를 하려면 변신을 해야 되거든요. 변신을 해봐야지 그 다음에 합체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럼 하나씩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고타이거죠. 고타이거는 여기 뒷부분 일단 얘네들을 빼주시고, 얘를 빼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다리를 빼주시고, 얘 안 빠져. 자, 죄송합니다.
자, 딱 고타이거를 완성했습니다. 변신 미라클 체인지 완료입니다. 자, 고타이거 완성했고, 다음에 이제 마하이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하이글도 이거 보시면은 일단 마하이글은 뒤에부터 빼고, <clears throat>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? 마하이글 스쿼드 보이거든요. 이거 같이 빼고, 그 다음 가슴에 있는 거 이것도 빼주시고, 그 다음 마하이글은 요거를 펴주시고 다리를 그리고 이거 돌려주시고, 또 올리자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올려주시고, 자, 마하이글도 완성했습니다. 이제 마지막 주자죠? 이제 킹 엘레펀트. 자, 킹 엘레펀트도 요거를 빼주시고, 그 다음에 설명서로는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고 수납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자, 이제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일단 어정쩡하게라면 킹 엘리펀트를 완성했습니다. 이게 아직 저 완성하는 게 요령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서툴렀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슬슬 이제 이 세 개의 메카가 다 완성이 됐는데, 일단 이 세 메카를 이제 간바루가로 합체해봐야죠. 만화보면 깜바루가 미라클 가타이 그러시죠. 예. 이제 그 세 개의 메카 한번 합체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고타이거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고타이거는 여기 이거 이 호랑이 얼굴부터 빼주고, 그 다음에 얘네는 이제 또 필요 없으니까 빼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요 검까지 다 빼주고, 그 다음에 팔도 빼주라고 하네요.
이 상태로 해주고 여기는 다시 집어넣고, 얘도 설명서상에 얘도 빼주라고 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얘도 빼고, 이 상태로 해주고 겉탈거는 끝났습니다. 다음은 마하이글입니다. 마하이글은 이거 빼주고, 이건 빠졌네요. 팔을 빼주고, 얼굴은 집어넣고, 그 다음에 얘도 빼줍니다. 날개를 다시 덧던 날개 펴주고 꺼내주고, 일단 여기까지는 완성됐고요. 이 키포인트가 간바루가 얼굴이죠. 간바루가 얼굴.
자, 이 상태에서 고타이거랑 둘이 합체를, 이게 뭘 하는 거야? 자, 일단 여기까지는 합체를 완료했습니다. 그 다음에 자, 여기 보시면은 킹 엘레펀트는 간단하게 이거 빼고 요거 오므려주고, 아까 이 손 빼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그리고 이렇게 빼줘서 이렇게 맞춰주시면은 이 상태로 이렇게 해주시면 이겼어. 설명서 여기 있구나. 아까 여기도 똑같이 오므려 주시고, 오므려 주신 다음에 이걸 넘겨주시고, 자, 이 상태에 됐고, 여기 보시면 이제 뒤로 보면 목이 흉하시죠? 요 빠지네. 요거를 빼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안 되네. 딱 이렇게 들어갔죠? 이렇게 들어가. 아, 진짜 드디어 간바루가 완성됐습니다. 아이고, 시간이 꽤 걸리는, 은근히 많이 걸립니다. 확실히 간바루가 이 메카를 완성. 자, 간바루가 너무 이제 완성됐습니다. 너무 죄송합니다. 디테일하게 완성하는 욕심이 강하다 보니까 완성하다 보니까 이게 여러 시행착오도 있고 다시 맞췄던 게 가끔 빠지고 그런 게 있어서 옛날 초등학교 때 놀던 그 사춘기 때 놀던 그 간바루가라는 느낌이 많이 달라서 그런지 조금은 추천을 드리긴 하나 강력 추천드리지 못하겠습니다. 그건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간바루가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다시 한번 추천드리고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너무 오래 걸려서 죄송합니다. 그럼 저는 여기서 물러나고 이따가 한 6, 지금 6시 조금 넘었으니까 오늘 일정은 좀 미루고 오늘 일정은 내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